멀티메신저의 달인 알테 이민하 선생.
어머! 오빠! 안녕하세요. 오빠, 웬일이세요?
그때 목동에서 보고 처음이네. 요새 어디 살아?
목동 사는데요. 왜요?
아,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긴단 말인가.
이놈의 노트북! 더러워. 불결해. 짜증나. 어떻게 나한테 감히 이럴 수가 있어? 먼저 노트북을 말끔히 청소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키보드 자판부터 분리해야 하는데요. 자판 분리 방법은 제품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노트북을 뒤집어 보면 모니터 자판 모양이 그려진 부분에 나사가 있는데요. 그 부분의 나사들을 모두 풀어줍니다. 그리고 난 후 키보드를 들어서 빼주면 되는데요. 이때 키보드와 메인보드가 연결된 단자에 손상을 입히지 않도록 주의해서 분리합니다. 이렇게 분리한 키보드를 브러쉬와 에어브러쉬로 구석구석 먼지를 털어냅니다.
본체도 간단한 청소를 해주는데요. 우선 CPU의 경우 청소를 잘 해주지 않으면 과열을 일으켜 시스템 성능 저하를 가져올 수 있으므로 항상 청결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펜을 한 손으로 살짝 잡은 상태에서 에어브러쉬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불어주면 쉽게 쿨러의 먼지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몇몇 노트북은 아랫면에 있는 몇 개의 나사를 풀고 덮개를 제거해야 CPU를 청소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 제품의 경우에는 키보드를 분리하면 본체 안쪽으로 CPU 쿨러가 보여서 어렵지 않게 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 청소를 마치면 키보드를 분리할 때와 반대의 순서로 다시 넣어줍니다. 다음은 CD-ROM 청소인데요. CD-ROM의 경우에는 CD 렌즈 클리너를 사용하면 간단히 청소할 수 있습니다. 클리닝 디스크 뒤쪽에 브러쉬에 클리닝 액체를 한 방울 묻혀서 브러쉬가 아래 방향을 향하도록 CD를 넣어줍니다. 그러면 프로그램이 자동 실행되며 렌즈 클리닝을 시작하는데요. 만약 읽지 못하는 경우에는 탐색기에서 CD-ROM을 선택해 실행 파일을 실행해주면 됩니다. LCD 청소도 매우 중요한데요. LCD의 경우 휴지나 수건 등으로 마구 닦으면 흠집이 날 수 있으므로 전용 클리너를 이용해 부드러운 천으로 살살 문질러 닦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물을 사용하거나 노트북용 세정제를 모니터에 직접 분사하는 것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노트북의 전체 외관의 경우 깨끗한 천이나 융을 이용해 흠집이 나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청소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최근 선보이는 크롬 도금이나 티타늄 등의 재질은 거친 천을 사용해 닦으면 쉽게 흠집이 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하며 노트북용 세정제를 이용해 닦는 것도 좋습니다. 어머! 완전 깔끔해졌다. 이렇게 이쁜 널 몰라봐서 정말 미안해. 앞으로도 소중히 다뤄줄게.
끝? 끝났어? 아, 근데 팀장님이 들어오셨어. <laughs>